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천팔십 티아이로서 어, 그래픽이 풀업인지만 좀 볼게요. 음. 아이고, 좋네, 좋아. 음, 아, 자랑은 아니고 어느 정도인지만. 음, 카메라 조작, 통상 공격. 아, 이거구나. 아, 이거네. 알비. 알비가 이거. 원, 투. 길게가 이거. 방송 쪽으로 일하지 말라고. 아, 고정 타깃 해제. 아, 이건 알아. 이건 알고. 어, 이렇게 쌍놈 새끼가. 나 왜 맞았지? Backstep? 아, 이게 여기서 그냥 backstep. 음. 그냥 죽여버리죠. 아, 뭐야! 아! 그만해, B가 어딨어? 어, 왜 이래, 갑자기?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아, 아, 아. 오케이, nice. One, two. 좋아요. 쉽죠? 아이템 사용은, 아, 이거.